안녕하세요. 팜러닝 구독자 여러분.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한입입니다. 정부가 얼마 전에 2025년 하반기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 하는 자료를 냈잖아요. 내용이 정말 많던데 오늘은 그중에서도 우리 생활이랑 아주 가까운 거, 바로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약처 정책 변화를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이게 우리한테 뭘 의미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가장 먼저 딱 보이는 게 담배 관련 법규네요. 담배 유해성 관리법. 이게 11월부터 시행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11월 1일부터인데요. 핵심은 그거예요. 담배에 뭐가 들었는지 그 유해 성분을 과학적으로 관리하고 또 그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겠다 이겁니다.
아, 투명한 공개요?
네, 식약처장이 딱 정해서 고시하는 유해성 성분들이 있거든요. 이걸 담배 만드는 회사들이 2년마다 검사해서 결과를 내야 해요. 그리고 그 결과는 식약처 누리집 같은 데 다 공개될 예정이고요.
오, 그럼 소비자들이 직접 볼 수 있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국민들이 이제 뭘 알고 피울지 혹은 이걸 보고 금연을 결심할지 그런 알 권리를 보장하는 거죠. 금연 정책에도 좀 도움이 될 거고요.
정보 공개가 중요하군요. 아, 식품 쪽에도 변화가 있네요. 단순 처리 농수산물 생산업체에 다국어 위생관리 가이드라인을 보급한다. 이건 좀 현장 맞춤형 느낌인데요.
네, 그쵸. 아직 뭐 정확한 시행 시기는 안 나왔지만요. 이건 이제 식품 생산 현장에 외국인 근로자분들 많으시잖아요.
어, 맞아요. 많죠.
근데 이제 언어 때문에 기본적인 위생 수칙 같은 게 잘 전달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여러 나라 말로 된 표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보급하겠다. 뭐 이런 취지로 보입니다. 식품 안전의 기본을 다지려는 거죠.
네, 꼭 필요한 조치 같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의료제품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디지털 의료제품. 여기에 대한 현장 맞춤형 규제 지원을 한다고요. 이건 어떤 내용이죠?
아, 네. 이건 디지털 의료제품법 시행에 맡아서 하는 건데요. 그 소프트웨어 의료기기 같은 거 있잖아요. AI 진단 보조나 뭐 건강관리 앱 같은 거.
네네. 요즘 많이 나오죠.
그런 제품들 개발 단계부터 시작해서 임상시험, 또 안전성 유효성 평가, 그리고 해킹 같은 전자적 침해 예방까지 이 전 과정을 지원하는 센터가 생기는 거예요.
오, 센터가요?
네. 디지털 의료 제품 규제 지원 센터라고요. 여기서 이제 신기술 가이드라인도 만들고 전문가 교육도 하고 제품화 단계별로 아주 밀착해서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더 빨리 개발하고 시장에 내놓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런 거네요.
맞습니다. 국내 디지털 의료 제품 개발 속도를 좀 높여보려는 거죠. 시행은 4월 29일부터 이미 됐고요.
아, 이미 하고 있군요. 그럼 비슷한 맥락에서 새로운 의료기기가 시장에 나오는 절차도 좀 개선된다고요? 9월부터라고 들었는데.
네, 그것도 중요한 변화인데요.
기존에는 식약처 허가를 받아도 현장에 쓰려면 별도로 신의료기술 평가라는 걸 또 받아야 했어요.
아, 이중 절차 같은 거네요?
그렇죠. 시간이 꽤 걸렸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국제적인 수준의 임상 자료로 식약처 허가를 받았다면 이 신의료기술 평가를 일단 유예해 줍니다.
유예한다고요?
네, 그래서 허가 후에 더 빨리 시장에 진입해서 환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환자들 치료 기회가 좀 더 확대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요.
와, 이건 정말 환자들에게 좋은 소식이겠는데요?
네, 그럴 수 있죠. 물론 안전성은 계속 잘 봐야겠지만요.
그럼요. 아, 그리고 또 절차 간소화 얘기가 있던데 의료기기 품질 책임자 관련 규제요. 이것도 7월부터 바뀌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7월 2일부터 시행됐습니다. 이건 뭐랄까 현장의 소소한 불편함을 없앤 건데요. 의료기기 회사의 품질 책임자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회사를 옮길 때마다 자격 증명 서류를 매번 다시 내야 했어요.
아, 이미 자격 확인됐는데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번 자격이 확인됐으면 이직할 때 또 서류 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업무를 할 수 있게 바뀐 겁니다.
훨씬 효율적이겠네요.
그렇죠. 서류 작업 줄이고 본연의 품질 관리 업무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건강기능식품 쪽 변화도 하나 짚어보죠. 8월부터 개별 인정 신청 대상자가 확대된다는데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아, 네. 이건 건강기능식품 만들 때 쓰는 원료나 성분 있잖아요. 특정 기능성을 식약처로부터 개별적으로 인정받으려는 신청 자격을 좀 넓힌다는 거예요.
신청 자격을요?
네. 예전보다 더 다양한 회사나 연구기관 같은 주체들이 새로운 기능성 원료 개발에 도전하고 그걸 인정받을 수 있도록 문턱을 좀 낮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그럼 좀 더 다양한 건강기능식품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죠. 시장의 혁신이나 다양성 증진에 좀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식약처의 2025년 하반기 주요 변경 사항들을 쭉 훑어봤습니다. 들어보니까 담배 유해 성분 공개는 투명성을 높이는 거고, 디지털 의료 제품 지원이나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는 혁신을 좀 돕는 쪽이고요.
그렇죠. 네, 혁신 지원.
그리고 품질 책임자 절차 간소화, 건기식 인정 대상 확대는 규제를 좀 합리화하는 방향이고, 전반적으로 안전과 혁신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보이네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결국 이런 변화들이 이제 현장에서 잘 작동하는 게 중요하겠죠. 특히 이제 말씀하신 혁신 기술들 이런 걸 빠르게 도입하면서도 또 국민 안전은 확실히 지켜야 하잖아요. 그 균형을 어떻게 맞출지가 앞으로 계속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균형점이 중요하겠네요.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변화들이 여러분의 건강이나 관련 산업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